Um, I think he's definitely looked better. Uh, he's having a pretty good season, so I was a little surprised to see this performance today, but.
Well, it wasn't quite up to what uh, we're expecting from Ryu. Uh, he's uh, been awesome all year long for us, and uh, today is just a bad day, and everybody has him, and Boston were all over him hitting. It's almost like they knew what was coming today.
지구 라이벌 보스턴 레드삭스를 다시 만난 류현진 선수가 올 시즌 최악의 결과를 떠안았습니다. 팔월 구일 토론토 홈구장인 로저스센터에서 열린 보스턴 레드삭스와 홈경기에 선발 등판한 류현진 선수는 삼과 삼분의 이 이닝 십 피안타 일 볼넷 일 탈삼진 칠 실점으로 투구수는 칠십육 개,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육이를 기록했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사 이닝을 채우지 못한 건 사월 이십육일 탬파베이 레이스전 당시 근육통으로 자진 강판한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다음 투수가 승계주자 세 명의 홈인을 허용하는 바람에 최종 성적은 삼과 삼분의 이 이닝 칠 실점 칠 자책을 기록한 것도 토론토 입단 후 처음이었습니다. 이 대 사로 뒤진 사 회 초에 이 사 만루에서 찰리 몬토요 감독은 류현진 선수를 내리고 패트릭 머피를 마운드에 세웠는데요. 머피가 안타 두 개를 연속으로 허용하면서 류현진의 자책점이 칠 점으로 늘어났습니다. 유월 오일 휴스턴 애스트로스전 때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칠 실점 육 자책이었고요. 십 피안타는 칠월 이십오일 뉴욕 메츠와의 원정 경기에서 기록한 시즌 최다 피안타 타이 기록입니다. 류현진 선수는 보스턴을 상대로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실점 투구를 펼친 바 있었습니다. 보스턴은 최근 열 경기 이 승 팔 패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요. 보스턴 선발 투수로 나온 게릿 리차즈는 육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이일로 좋지 않은 성적을 나타냈습니다. 객관적인 지표를 봤을 때 류현진 선수의 시즌 십이 승은 그리 어렵지 않은 숙제라고 생각했지만 경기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됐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칠월 이십오일 뉴욕 메츠전 이후에 삼 연속 사 일 휴식 후 등판이었는데요. 일단 류현진 선수의 일 회 투구는 공 열한 개로 마무리될 만큼 경쾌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상대의 상위 타선이 키케 에르난데스, 헌터 렌프로, 잰더 보가츠를 모두 범타로 잡았고요. 렌프로와 보가츠는 이 구 만에 아웃카운트를 늘리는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유 회가 악몽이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무려 다섯 개의 안타를 허용하면서 삼 실점을 하게 됩니다. 첫 타자인 라파엘 데버스와 승부부터 꼬였습니다.
사구째 커브볼 타구가 마운드를 맞고 굴절되면서 땅볼 타구가 나왔지만 산티아고 에스피날이 역동작으로 일 루까지 송구했음에도 아웃카운트를 늘리기는 어려웠습니다. 제이디 마르티네즈는 류현진 선수의 삼 구째 체인지업을 공략했고요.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평범한 타구가 깊은 코스로 향했는데 좌익수인 구리엘 주니어가 바운드를 잘못 맞추면서 일 루 주자 데버스가 홈까지 들어왔고 마르티네즈는 삼 루까지 내달렸습니다. 이후 케빈 플라워키의 안타에 마르티네즈가 홈을 밟았고요. 바비 달백한테도 안타를 허용한 류현진 선수는 무사 일, 이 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이후 조나단 아라우즈의 번트 시도에 일 루수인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가 다이빙 캐치로 타구를 잡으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기록했고요. 제일렌 듀랜을 중견수 뜬공으로 돌려세우면서 한숨을 돌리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류현진 선수는 키케 에르난데스에게 우전 안타를 허용하면서 한 점을 더 허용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허용한 안타라 아쉬움이 컸는데요. 이후 헌터 렌프로를 내야 뜬공으로 잡으면서 이닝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회까지 류현진 선수의 투구수는 총 서른 개였습니다. 삼 회에도 류현진 선수는 선두타자인 잰더 보가츠와 라파엘 더베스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면서 무사 일, 삼 루 이 기에 처했습니다. 제이드 마르티네즈를 우익수 뜬공으로 아웃시켰지만 케빈 플라워키에게 좌익수 방면 다시 강한 타구를 허용하면서 이 루타를 내줬고요. 보가츠가 홈을 밟으면서 실점하게 됐습니다. 보스턴은 사 대 일로 앞서게 됩니다. 이때부터 몬토요 감독은 불펜을 가동시키는데요. 불펜에서 몸을 풀기 시작한 선수는 패트릭 머피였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여기서 바비 달백을 헛스윙 삼진으로 조나단 아라우즈를 칠 구 승부 끝에 일 루 뜬공으로 돌려세우면서 간신히 이닝을 끝냈습니다. 삼 회까지 류현진 선수의 투구수는 쉰세 개였습니다. 사 회 초에도 컨디션은 되찾지 못했습니다. 듀란과 보가츠에게 안타를 허용하면서 이 사 일, 삼 루가 됐고요. 데버스에게 볼넷을 허용하는 바람에 이 사 만루가 되자 찰리 몬토요 감독은 류현진 선수의 교체를 결정하게 됩니다. 패트릭 머피에게 마운드를 넘기고 내려왔지만 류현진 선수가 쌓아놓은 주자 세 명이 모두 홈을 밟게 되면서 류현진 선수의 자책점은 칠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류현진 선수가 이날 기록한 투구수 칠십육 개 가운데 스트라이크는 마흔아홉 개였습니다. 스트라이크 비율은 육십사 점 사 퍼센트였고요. 패전 위기에 몰렸던 류현진 선수는 토론토 타선이 이 대 칠로 끌려가다 오 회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의 투런포와 칠 회 이 점을 더해서 육 대 팔로 보스턴 턱밑까지 추격하다가 팔 회 조지 스프링어의 삼 점 홈런으로 구 대 팔 대역전극을 만들면서 토론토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토론토는 마무리 조던 로마노가 보스턴 타자들을 삼 자 범퇴로 막으면서 짜릿한 역전승을 완성했습니다.
오늘 로저스센터의 이영미 MLB 라이브에 배종호 통신원이 현장에 나가서 경기 전 보스턴 팬들을 먼저 만났습니다. 다음은 경기 전에 만난 보스턴 팬들과의 인터뷰 영상입니다. 토론토 홈구장에서 보스턴 유니폼을 입고 보스턴 레드삭스를 응원하는 그들은 과연 어떤 마음일까요?
Uh, I grew up as a kid uh, close to Detroit. I used to go watch the Red Sox play in Detroit. I saw Ted Williams hit a home run in the late fifties. Uh, I guess in the sixties I was a Yankee fan for a while, but then I went back to my roots, and two thousand four was one of the happiest days of my life when they, they won the World Series. The, the Jays fans are, are pretty good. They don't razz you too much. Not, not like Yankee fans with the jersey. I know a little bit from the telecasts. Uh, he, you know, pitched in South Korea, and then he pitched for the Dodgers. Then he signed for big money for the Jays, and he's their ace, you know, changing speeds a lot.
nineteen ninety-five. Feels great.
Very good. Yeah, yeah, we're passionate fans. Yeah, yeah, yeah.
I know that much.
Doesn't win much against the Red Sox, but good pitcher.
His changeup is usually his changeup is his biggest strength and location. He can hit his corners and he can mix in his pitch as well.
And he's left-handed. Left-handed pitchers are hard to come by. Yes.
Exactly, yes. Don't, don't throw sliders to the righties. J D Martinez, no sliders.
twenty ten. I'm a Boston fan. Patriots, Celtics, everyone. But you're from? I have no feelings towards it. Your team, right? You go to Fenway Stadium, there are Jays fans there, so it's the same thing.
Oh, I love it. It's great. Um, usually and normally when I come here, you know, post-pandemic, this is a little different 'cause the borders are closed, but I know he's been on a tear recently. I'm not a hundred percent sure on his pitching style, but I know he's been, uh, very good lately. I hope that doesn't happen today. Go easy on my Red Sox today.
류현진 선수가 사회 강판된 후에 배종호 통신원이 다시 관중석을 찾아 팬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류현진 선수의 등판 후에 진행된 인터뷰 내용입니다.
Um, I think he's definitely looked better. Uh, he's having a pretty good season, so I was a little surprised to see this performance today, but otherwise, you know, it was good to see him, but uh, I think the Red Sox took advantage. He didn't have his best stuff. They've been in a slump lately, so it was nice to see them be aggressive, uh, aggressive base running as well, and uh, I thought they played well.
Well, it wasn't quite up to what uh, we're expecting from Ryu. Uh, he's uh, been awesome all year long for us, and uh, today's just a bad day, and everybody has him, and Boston were all over him hitting. It's almost like they knew what there was coming today.
배정호 통신원이 마지막으로 인터뷰한 테리 아담스 씨는 토론토에서 비행기로 네다섯 시간 거리에 있는 알버타주에서 오신 분입니다. 시즌 내내 잘 던진 류현진 선수가 오늘 어려운 투구를 한 것과 관련해서 테리 아담스 씨는 오늘은 그저 나쁜 날이었다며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스포츠넷의 벅 마르티네즈 캐스터 유명하죠. 류현진 선수가 교체될 때 류현진 선수가 십이 안타를 허용한 게 매우 드물지만 정규 시즌을 치르다 보면 이런 날도 나오게 된다면서 오늘은 그런 날이라고 방송을 통해 위로를 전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경기 후 화상 인터뷰에서 오늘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인 이유에 대해 지난 경기보다 제구와 스피드가 부족했고 타자들이 실투를 놓치지 않고, 않고 잘 연결했던 게 많은 안타로 나타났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엘에이 에인절스가 아닌 보스턴전에 등판한 배경에 대해서 원래 일정이 사 일 휴식 후 등판이었고 선발 투수라면 일정대로 던져야 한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세 경기 연속 사 일 휴식 후 등판에 대해서도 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토론토 팬의 말대로 오늘은 그저 나쁜 날이었습니다. 다행이라면 토론토가 역전승을 거두면서 류현진 선수의 부담을 조금은 덜어줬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심기일전에서 더욱 바람직한 방향대로 나아가는 류현진 선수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이영미였습니다.
Let's go, Ryu.
The best place playing baseball.
You're the man tonight, baby.
Uh, I don't know if we're really gonna get there. It doesn't seem realistic. And then all of a sudden we're in Toronto.
Let's go, Ryu!
I was just so happy to be back, and, and I'm all in, man. I just care so much about the Blue Jays, about the fans, about this nation, about winning here.
When you're going through what we've you know been through the last two years, you kind of
The vibe in the city today was something that I haven't seen or felt for so long.
You kind of understand what it meant.
He really, you know, it was unfair to expect a guy to be out as long as he is in, just kind of dropping right back in, being in action, no matter how great a player you are. I think
Cimber was warming up and into the game. Simeon Guerrero. If only these guys could loosen up and have a little fun.
You look at how we're playing, you look at the additions we
The Blue Jays will win it and sweep the Royals.